안녕하세요. 오늘은 상조 서비스와 관련해서 소비자 정보를 전달해 드릴 텐데요. 최근 코로나로 인해 고령 사망자가 급증하면서 소비자들 사이에서 상조 서비스에 관한 소비자 관심이 증대되고 있습니다. 이에 관해 소비자들이 가입하기 전에 꼭 알아두어야 하는 사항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상조 서비스가 어떤 것인지부터 알아봐야 할 텐데요. 상조 서비스란 관혼상제에 대비해 매월 일정액을 다달이 납입한 후 추후 행사 발생 시 관련 물품, 차량, 인력 등 패키지 서비스를 제공받는 선불식 할부 거래예요. 상조 서비스는 장례 서비스뿐만 아니라 경조사 종류에 따라 제공되는 서비스의 내용이 다른데 크게 결혼, 회갑연, 장례 관련 서비스로 분류됩니다. 상조 서비스의 주요한 특징으로는 선불식 할부거래가 있는데요. 선불식 할부거래는 재화 등의 이 개월 이상의 기간에 걸쳐 이 회 이상 나누어 지급하고 재화 등의 공급은 대급의 전부 또는 일부를 지급한 후에 받기로 하는 계약을 말합니다. 상조 서비스가 보험과 다른 부분은 장래의 어떤 재해나 손실에 대한 보전을 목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가정의례 관련 행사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약정된 납입금에 대한 이자의 지급이나 납입 중도 또는 만기 시의 납입금에 대한 원금 보장 등을 하지 않습니다. 상조 서비스는 개인이 직접 하는 것과 비교해서 각각 장단점이 있는데요. 우선 장점으로는 고객의 숫자가 일정 규모 이상으로 늘어날 경우 상품 가격이 비교적 저렴해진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소비자가 갑작스러운 상황 발생 시 당황할 수 있는데 사전에 장례 비용을 적립해 둠으로써 상황 발생 시 전문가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반면에 단점으로는 상조업체가 도산할 경우 서비스 미이행 및 불입금 환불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요. 또한 서비스의 특성상 소비자의 긴박한 사정을 이용하여 사전에 합의된 내용과는 달리 저급한 용품과 무성의한 서비스를 제공할 경우 이를 개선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없어 울며 겨자 먹기로 서비스를 이용할 수밖에 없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부분을 악용할 수 있어서 소비자들의 주의가 요구되는데요. 그럼 소비자들의 주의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소비자 스스로 상조회사가 건실한 업체인지 신중하게 판단해 볼 것. 상조업체 정보의 필수 확인 사항인 선불식 할부거래 사업자 등록 여부를 확인하고 소비자 피해보상 보험계약 여부 등 재무상태 법 위반 내역 등을 꼼꼼히 확인하여 판단해 보셔야 합니다. 둘째, 해약 환급 비율을 확인하고 가급적이면 표준약관을 사용하는 업체를 선택할 것. 중도 해약 시 돌려받을 수 있는 금액과 계약 중 추가 부담 여부 등을 우선적으로 확인하셔야 합니다. 셋째, 계약서를 확인하고 잘 보관할 것. 계약기간과 계약금액, 이용 가능한 서비스 내용을 꼼꼼히 확인하고 계약서 회원증서, 피해보상증서 등 계약 관련 서류를 잘 보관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꼼꼼히 확인하지 않았거나 충동적으로 가입한 경우 청약을 철회할 것. 계약 내용이 소비자의 의사와 다른 경우 계약서 등을 받은 날로부터 십사 일 이내에 청약 철회가 가능하며 계약서를 받지 못한 경우 계약일로부터 삼 개월 이내에 청약 철회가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상조 서비스에 관한 특징과 소비자 주의사항을 알아보았는데요. 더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으시면 공정거래위원회의 소비자이십사에서 자세한 내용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